이게 가만히 냅둬.
이천 원? 아마존에 왔습니다.
가만히.
혹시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이거요, 더워요. 나 어떤 여자?
나 강한 여자. 안녕하세요. 치앙마이 비제이 <laughs> 좀 중지할게요. 여러분, 저는 치앙마이 갑니다. 지금 아침부터 영상 찍는데 영상은 카메라에, 아니 카메라엔 뜨는데 컴퓨터에 보이지도 않지. 막 짐 싸는데 막 배고프지. 그래서 밥 먹다가 막 그 음식 다 먹지도 못하지. 막 어, 버스 타니까 한, 시, 한, 한 시간 반 걸릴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 두 시간 걸리지. 막 이래서 정신없이 나왔습니다. 비행기가 여섯 시 이십 분이라서 네 시까지만 도착하면 충분할 것 같고, 요새는 공항에 사람이 많아서 모바일 체크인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모바일 체크인을 하고 갑니다. 그래서 수화물은 그냥 셀프로 보내는 게 막히지 않고 빨리 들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기는 지금 이 터미널 내리기 전이고요. 이제 내려서 찬미를 만날 거예요.
짜자잔.
이게 무엇이냐고요?
우리 시간 엄청 많이 남았다.
더마픽스를 올리브영 말고 면세점에서 사면 비교적 저렴하답니다.
<laughs>
하, 올리브영에서 사면 한 장에 사천오백 원, 여기서 사면 삼천오백 원.
피부에 양보하세요.
천 원짜리. 한 시간 이십 분이나 남았어. 카페 가자. 오늘 머리 영 아닌 듯, 그지?
응. 최근에 봤던 머리 중에
최악이야?
제일 아까지 아니고 제일 어.
최악이다.
<laughs>
그게 가끔 많아.
당도 영 먹는 여자.
관리하는 관리하는 여자.
나랍니다. 나랍니다. 당도 꺼져.
지났대.
응.
썼었나?
썼겠지. 그 나머지 금액이 날아간 거지.
이거 봐. 와, 지금 약한 척한다.
오씨.
한 입에 다 들어가면서. <laughs> 태호한테. 태호야, 진짜 셀카 찍지 말자. 이제 비행기 타러 가요. 나 비행기 타면 잠 잘 못 자.
안, 지금 왜 자? 가서 자야지.
심심해서 막 한 여섯 시간? 여섯 시간인가?
여섯 시간이나 가?
다섯 시간 반. 다섯 시간 반.
꽤 오래 가네?
응.
꽤 멀어. 왜냐면 치앙마이 북쪽 끝이야.
응.
거의 라오스 가는 거지.
나 한 네 시간 가는 줄 알았어.
Oh my god.
소고기와 면, 중국.
자, 일 번 출입구로 나가서 타면 됩니다. 저희가 지금 영수증을 받았는데 여기서 택시 부르면은 백오십 바트라서 계산하면 육천 원이거든요.
어!
육천 원을 내면은 호텔 앞까지 데려다 줍니다. 이게 지금 안 더운 날씨야.
응.
근데 이 정도는 괜찮은데?
지금 이게 제일 시원한 날씨. 지금 일 번 출입구 나와서 이 종이 보여주시면은 무슨 차 타도 되는지 알려주고 차에 번호가 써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삼십 번이 오면 타면 됩니다.
누나가 대장인 줄 알고 누나
어떻게 알았지?
제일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인 거 알았나 봐.
연장자인 걸 완전
어. 얼굴에 보이나?
지금 연장자를 느끼고 연장자 걸 들어주시는 최고 연장자분. 우와 우와.
พระสิงห์ Village the name the hotel
아.
아, 프라 싱 빌리지?
พระสิงห์ Village, right?
Yep.
Okay. You name the Korea, the Thailand เกาหลี
아.
아, yes.
Yeah. อืม อืม
꼴리.
홀리.
เกาหลีเกาหลี ดอยอินทนนท์อ๋อ
도이인타논?
트래킹.
Yes.
Yes, we are going trekking tour.
You booking already?
Yeah.
Yes.
อ๋อ
지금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정가 백오십 바트를 드리면 되고요. 저희는 체크인을 할 건데 여기는 도심에 위치해 있어요. 제가 저번에 라야 헤리티지라고 치앙마이 오면은 되게 감성 있는 숙소가 있거든요.
완전 대박.
감성 있는 숙소가 있거든요. Thank you, ขอบคุณค ่ะ.
Thank you. Good night.
Have a good night. 근데 라야 헤리티지 묵으니까 너무 멀어서 막 나올 때마다 그랩 타야 되는 게, 어, 나, 어, 나 순간 나 지금 왜 몸이 이렇게 가볍지? 그랩 타야 되는 게 너무 불편해서 일부러 도심에 위치한 호텔로 예약을 했습니다. 어, 왜 보여?
퇴근하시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저기 나오시는데?
Hi.
May I have your passport, please?
오케이. 내 거.
우리 다?
다 내야 돼, 이런 거. Here.
Lee Wu Lin, right?
예.
Yes.
Okay.
오.
웰컴 티인가 봐. 근데 왜 두 개 주시지?
나 빼고 뭐.
먹을래.
나도 먹을래.
어, 진짜 망고 밥이 음.
헉, 망고밥?
Sticky rice.
맛있겠다.
찰밥에다가 있는 건데
쫀득쫀득한, 아 근데 너무 좀 연유 막 이래가지고 좀 달긴 한데, 아 누나 좋아하겠다.
연유 그 코코넛 밀크 뿌려주고. 그거 내가 엄청 잘 먹어.
어, 나 좋아.
이게 뭐야? 뭔 소리야? 너 이런 거 잘하지?
뭐죠?
영어 그러니까 안 먹, 안 먹, 못 먹는 거 있냐고. 알러지 있는 규제.
알러지?
뭐.
푸드 규제.
너 단어 많이 한다.
똑똑하지?
아니, 똑똑한 건 아니고 그냥 단어를 조금 많이 한다.
똑똑하지?
그냥 조금 더 어리다? 이런 거.
아니, 아까 짐 들어주신 분들 퇴근하다가 갑자기 <laughs> 우리 거 들어주신 거야.
응.
응.
그래서 와 이랬는데 괜찮다 가라.
아, what time can we breakfast?
Everything is for free.
아,
For one for one day.
아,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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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next day we will ref- refill for the the water.
아, 오케이, thank
Yes.
Thank
Thank you.
you.
Good night.
you so much. 잠깐 아침 어떻게 할지 생각하고 여기 냉장고가 크단 말이지 얘들아?
오,
화장실은 좀 옛것 느낌인데 오, 냉장고 시원해.
좋다.
우리 생수 있으면 이거 다 무료래.
맞아.
생수 더 있으면 좋겠다. 내일 얼려가자.
그래? 와, 슬리퍼 진짜 푹신푹신해.
여기 화장실이고요. 모든 게 다 free예요. 뭐 화장실은 원래 free인데 여기에 지금 냉장고 열면 음료가 몇 개 있어요. 제로콜라도 있는 거 좀 감동. 물 네 병 있고 물은 매일 채워주시는 것 같아요. 여기 화장대가 있습니다.
와.
그리고
오, 땅콩.
여기서 내가 보기엔 이게 더 크잖아. 찬미랑 내가 여기서 자고 여기 아 맞다 맞다.
아니야, 새우가 이거야. 그래서 언니가 여기서 자고 내가 여기서 잔대.
아, 아 알았어.
새우가 이거야. 그 멀티 가져올 걸 그냥.
Local food.
팟타이 먹고 싶다.
아, 왜 이렇게 안 해? 저?
저 캐리어 좀 해주세요 태호씨. 야, 내가 에어컨 고장났어.
바람이 안 나와.
에어컨 그거 어디 있어?
야, 잠깐 이거 뭔데?
바람이 어떻게 두 단계밖에 없니? 아니.
어, 너무 더운데?
그러니까.
에어컨 원래 세게 틀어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더워.
아 저기요, 에어컨 고장났잖아요. 그죠? 야, 태호야 문 닫아야 돼. 빨리 빨리.
응, 완전 신기해. 가만히 냅둬.
야, 너 손 다 봐.
아, 근데 필터 청소 너무 안 한 거 아니야?
그치도 귀엽다. 맨날 귀엽다고 하는 거 같은데 내가?
지랄. 엊그저께 샀어.
어. 음식은 싸.
그래?
햄버거 팔천 원.
오, 괜찮은데?
근데 태국 물가에 비하면 비싼 거지.
이렇게 호락 맞고 나가냐? 나 일로 가볼까? 너무 귀엽지?
뭐 놀라보네.
근데 언니가 포트 들고 왔어. 우리 놀려고 비치보드 들고 왔어. 진짜? 응. 아, 나, 나 근데 약간 나 T로 변해가고 있는 것 같아.
근데 나도 요즘 좀 그래.
아, 너, 넌 F야.
그래?
이, 어떡해, 뭐 이러면서 완전 보고 싶다, 뭐 이러고.
어, 참외는 F야, 백 퍼센트.
여기 다 금인가?
에이.
진짜야.
다 금이라고?
전부 다는 아닌데 어느 층 위에는 금으로 칠해놓고 이래.
오.
이거 싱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언니 여기 불닭볶음면 있다.
불닭볶음면 탕이 진짜 맛있었는데.
그래?
그럼 물 더 먹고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입에다 물 머금고?
아니, 물을 더 넣고 끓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매일 change 해준다고 그랬어.
공짜.
개쩔어.
궁금하다, 이거. 먹어볼까?
어, 어, 궁금해.
저기 가서 먹어볼까?
응.
이거랑?
응.
도대체. 잠옷 없어, 바지?
에?
응.
She's mine. 헐.
장 오빠 안 가져왔어?
아니. 저는 제로 콜라에 트러플을 한 입 먹어볼 거고, 태호는 맥주에 똠양꿍, 넌 트러플 못 먹어? 그리고 찬미는 <laughs> 와, 야채 주스.
뭘로 와? 근데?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모든 게 다 와. 바나나, 바나나.
음, 음, 맛있다.
이거 있으면 또 사자.
음.
음, 사갈까 좀?
응, 아, 사갈래. 마트에서.
음.
네이버에 치면 팔 것 같은데?
비싸겠지?
여기가 더 싸지 않을까? 여기 물가 못 이길 것 같은데.
아니야. 안 팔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
수입이잖아, 이것도. 레이, 뭐 레이라 치면 되지.
레이즈. 우리나라 안 팔 것 같아.
레이즈 from the 봐봐, 팔잖아.
응, 없는 게 없어서. 얼마야?
너무 비싸다.
다섯 개 팔천 원?
다섯 개 팔천 원. 그럼 비슷한데?
그러네.
근데 배송비 드니까?
그래서 막 음식 시키잖아.
음.
얼마야? 이천 원?
미국에서 맨날 시켜 먹다가 이런 거 보니까 좀.
보통 이만 오천 원 떴는데 걔다?
짜라란.
어제 마라탕 같은 밥 아니야?
어, 팟타이랑 이거, 이거 뿌리는 거야, 태호야. 얘는 돼지 바, 바질고기고 이건 치킨 캐슈넛 볶음이에요.
이것도 뿌린다?
응. 저희는 지금 도이인타논을 가려고 투어 가이드님을 만났고요.
항상 머리 대들어.
찬미가 잠깐 편의점에 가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아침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여기 수영장 깨끗할까 싶었는데 저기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어떻게 참 잠을 자야, 자야 돼. 지금 네 코 고는 것 때문에 난 일 초도 못 잤어.
만두!
아마존의 아침이다. 따라오세요. 야, 찬미가 세븐일레븐 들어가면 어떤데?
짜라란.
여기 레인보우 뭐 보러 왔는데 폭포에 이렇게 다른 투어팀이랑 같이 움직여요. 그래서 여기 몇 분 있으라 했어요, 찬미 씨?
삼십 분.
삼십 분 동안 사진 찍고 무지개도 볼 수 있답니다. 핸드폰 챙겼지?
어.
핸드폰 안 야, 우리 전화해야 돼. 왜냐면 그 애플워치로
아, 전화 오면? 아, 어떡해? 잠깐만.
핸드폰 꺼, 핸드폰 꺼. <laughs> 귀여워. 핸드폰 꺼, 핸드폰 꺼.
아니, 아니야. 가방에 있으면 진동 안 되니까.
아니, 이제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애플워치 언니. 태호가 핸드폰을 놓고 내려서 핸드폰 <laughs> 빨리 꺼.
진짜 끄라고?
어머.
무슨 일이 있냐?
아, 힘들어.
무지개 안 보이는데.
나 one second.
기다려봐, 오 초 뒤에. 여기서 운 좋으면 무지개를 보는데 저희는 무지개를 못 봤지만 그래도 날씨가 덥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서양 분들이 진짜 많고 한국인 어머님들도 꽤 많습니다.
화장실 갔다 오고.
카메라 딸게요. 혹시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분이요? 더워요.
어, 지금 별로 안 더운 시간인데요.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요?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왜요?
저도요. 그냥 뭐 치앙마이였는데 기분이 좋다. 아름답네요.
우리 응? 이건 되시. 응? 이 정도는 없는데? 여기 있는 사람인데?
애플워치 해봐.
응? 없는데? 아까부터 없다 했잖아 내가. 아, 찬미한테 있지.
찬미한테 그게 왜 있어? 찬미가 무슨, 찬미가 무슨 손발이냐?
아, 몇 쪽이 근데? 콧물, 콧물 지금 콧물 흥 거네.
아니, 아니 나 더워서 그래. 어우 더워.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용서 안 해. 이거 여기, 여기 없어 지금.
Forgive me. 아 왜? 아 나 영어 쓴 거야. 영어권 나라잖아.
아, 진짜 진누나. 이렇게 해.
다시 인터뷰 따볼게요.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안 좋다고요.
거기서 안을 빼면 뭐예요?
좋아요.
굉장히 연예인.
똥 그만 싸시고요.
참이 지금 표정 안 좋은데?
어, 못 샀다. 지금 밟지 못하다.
아니 아니 아니야.
핸드폰 내놔.
어?
핸드폰이 찬미한테 왜 있냐고.
뭔 소리야?
핸드폰 찬미한테 있지.
아,
누구한테?
어?
내놔 빨리 핸드폰.
왜? 뭐?
어?
핸드폰 없어?
오.
여기 없어?
응. 아, 이 누나가 갖고 떠났네.
야, 찾아봐.
이제
<laughs> 아니, 찾아봐.
재미없.
아니면 너 아까 휴게소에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왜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가방 검사할 거야, 내놔.
내가 지금 마술을 부릴게.
열세 살, 열세 살.
어리면 좋지 뭐.
Current also separate. Over here we call white current. Why? Because the, the people over here, especially for the woman.
길 이쁘지?
음.
엄청 이국적이다.
나 여기서 모자 좀 꺼내주라.
We have a coffee soap, tamarind soap, tofu soap.
어.
Yeah, like that.
In Korean,
사진 찍을게.
O T.
어디?
기다려봐.
먹어도 되나?
응, 먹어봐.
근데 이거 진짜 잘 익은 거 진짜 맛있는데.
Yeah.
입에 넣는
Like that. No need to blow. It's not hot.
어때? 맛있어?
응.
워터 또르르.
열매 있어, 그치?
이거 타투하자. 내가 찍어놓을게. 손이도 좋으니까.
우와.
우와. 엄청 많아. 엄청 많아.
You know opium? Yeah. Would you like to buy some? <laughs> We living on this mountain over one hundred fifty opium. You know opium?
자, 태우부터, 태우부터 먹어봐.
나부터 웃으면서 나 김이상공 시키는.
태우부터 먹어봐. 나는 항상 새우 다 먹고 오 초 뒤에 먹을게.
How long are you? We're traveling for four months. Have you ever been to the U K? Do you like it? Do you like it?
고양이 엄마로서 어때요?
아, 고양이 사랑해요.
잘 안 보이죠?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어, 네.
이렇게 생겼거든요. 고행이랍니다.
This one, that's for separate the soup for yourself. Okay?
Okay.
This one.
Mister Toon.
귀여워.
Mister Toon.
Mister Toon, yeah, he take care of you. อ้าวตูนวางให้ครับพี่น้อง
치킨이에요?
응.
ผู้จัดการ
엄청 크다.
약간 베트남 정원 온 것 같아요. 어딘지 알아?
응.
그 베트남 놀이공원.
우리 저기 올라가는 거야. 음, 쾌적해.
요즘 사원은 엘리베이터가 있답니다.
아니, 이 방콕 사원은 진짜 나 죽음이거든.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어.
여기가 퀸? 몰라. <laughs> 아무도 몰라.
아니, 저 그 패스포트 봐봐. 나눠준 거.
이게 여긴가? 어, 여기네. 음, 뭔지 잘 모르겠어.
달지?
어, 엄청 맛있어.
내가 너 그거 좋아할 줄 알았다.
에이, 내가 니 그럴 줄 알았다, 야.
오, 진짜 맛있어.
맛있냐?
Fans are used in other countries. Well, associated in the U K.
In Inthanon Mountain, the old name is Doi Luang. Doi is the
저처럼 긴팔을 입고 오세요.
No, touching more, more harder, harder, harder.
팔
Stroke? 어떠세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 내리, 내려간다는 건? 다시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If the water is not stable enough, they go, uh, they not gonna go up. I want to check up everyone. And temperature will be changed.
나 이유린 태국 와서도 등산하는 여자. 나 가게 기다려 나.
이게 누나 리즈만 너무 생각보다 진짜 많거든. 길이 없나? 이거 보려고 일로 다시 올라온 느낌? 옛날에 공포영화 때 그랬잖아, 그지? 나 maybe 한 열두 살 때쯤 공포영화.
너 기억 안 나는데? 아, 누나 세대 때? 그때는 그럴만하지.
이거? 하하하하. 이 정도면 아무것도 아니야.
나 어떤 여자?
나 강한 여자.
So how many steps?
응, 기분 좋은 향.
감사합니다.
닦아봅시다. 얼굴 말고요. 몸, 몸.
목, 목을 해야겠어. <coughs> 마늘은 똑같이 생겼네.
근데 이거 너무 벌꿀 인위적인 거 아니야?
멜론이래. 칸탈루프 멜론.
음.
음.
우리 언니 맛이 많이 많이 드세요. 그리고 등산했으면 이렇게 단 거 먹어도 돼.
맛있어.
딸기 큰 것도 사줄까? 나 사줄 수 있는 여자.
맛있게.
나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사줄 수 있는 여자.
이게 뭐야?
와, 완전 뜨거워요 여기. 와, 저기 발 마사지 대박이야. 발로 마사지 하는 거 보여? 저기? 어, 이거 우리 아빠 차에 있는 건데 이거? 어, Saturday market 왔는데 지금 체감 사십 도? 사십 도? 찜질방에서 걷는 기분. 날씨가 이게 맞아?
밥부터 먹어도 돼.
밥부터 먹자.
음, 근데
먹고 구경하자.
열어야지 가는데.
여기 주변?
굿, 굿.
방금 여기 엘에이에 있는 어떤 쇼핑몰 느낌 나는. 맞아.
아, 거기?
어딘데?
같이 갔던데?
나 너랑 간 적 없어.
미안해, 태호야. 까불지 마.
찬미 거 지금 가는 거 같아.
어어어. 우리가 two glass로 얘기했잖아. 그래서 한 병 주고 글라스를 두 개 주셨어.
아,
여기가 생맥주가 없나 봐.
그런가 보다. 무조건
맛있겠다. 이거는 모닝 글로리인데 약간 매운맛을 시켰고요. 요거는 푸파퐁 커리랑 먹어야 되는데 푸파퐁 커리가 안 돼서 푸파퐁 커리인데 새우 버전을 시키고 지금 새우가 들어있는 파인애플 볶음밥을 시켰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새우 둘이 하나씩 먹어.
이거는 삼겹살 튀김, 이거는 푸파퐁 커리가 품절돼서 지금 새우로 시켰습니다. 여기에 이제 새우튀김이 하나 더 나올 예정이에요.
근데 진짜 빨리 나온다.
아, 이건 egg noodle. 이걸로 다시 짠해보자.
그래, 무서워.
아, 무슨 맛인지 비교하게. 짠! 이게 뭐야? 위에 뭐가 떴어. 아, 벌레.
벌레 빠졌어?
어디?
먹어봐. 익었네? 반은 튀기고 반은 안 튀긴 거야.
약간, 약간 랭맛?
근데 딱 태국 맛.
이천 밧?
하나만 해.
천팔백 밧.
천팔백, 천삼백.
천삼백?
어?
천삼백 밧.
천삼백, 천팔백? 근데 이거 이기면 뭔데?
그냥 하는 거야. 내가 누나 한 대 때릴 수 있나 보다.
우리? 이천이백.
아, 근데 그럴만했지, 메뉴. 그리고 여기에 십 퍼센트가 나중에 추가되는 것 같더라고.
아, 그래, 팔백 원.
이게, 이게 비쌌네, 이거, 이거, 얘. 얘 이만 원. 해서, 다 얼마 안 나온 거네. 우리 일 인당 이만 얼만데? 어, 여기 렛츠 릴렉스인데, 렛츠 릴렉스 내가 좋아하는데.
이게 뭔데?
여기가 체인점인데 여기가 진짜 깔끔해.
누나 근데 오백 밧이야. 사십오 분에.
얼마야? 이만 원.
좀 세지?
이만 원. 아, 마사지야?
음.
여기 좀 비싸네. 그럼 싼 데로 가볼까? 오늘은 처음이니까 기대치를 너무 높이면 안 되니까.
음.
건너편인가 봐. 이름이 갈라리 마사지거든?
그럼 얼마지? 만 원이네?
응.
됐어. 천칠백, 천백이십오.
천백이십 원.
어떠셨어요? 소감 말씀해주세요.
네?
소감 말씀, 말씀해주세요.
승모이 내려왔어요. 왜냐면 아주 꾹꾹 눌러주시더라고요.
왜요? 어.
그래서 거의 승모근 보톡스 수준이었다.
어, 근데 누나 해주시는 분이 진짜 세 보였어, 제일.
응. 제가 strong, strong.
음.
자, 뛰어들 때 가자.
어, 하자.
대마초 냄새나.
어, 그러게. 야, 그러세요.
귀엽잖아.
어, 귀엽다. 어머, 이게 더 귀여운데요?
아, 이거 되게 이쁘다. 아, 나 지은이 언니 접시 사다 주겠네.
또 어제 일도 기억 못하는 사람 특. <laughs>
이거 약간 지은이 언니 닮지 않았어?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어, 개보다는 얘.
그죠?
약간.
이거 약간 지연 깔이다.
어.
선미야, 이거 약간 지연이 깔. 지연이 언니 닮았어.
어.
안녕하세요. 치앙마이 비제이. 아,
브이제이.
치앙마이 비, 브이제이 우린마이입니다. 인터뷰 갈게요. 분적카가 뭔지 아세요?
근적하요?
분 조카.
근조카?
분조카.
분 조카.
조카.
타이 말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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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임말이에요?
아니요. 네.
분위기.
네, 방송 중지할게요.